이 주제를 선택하게 된 배경들이 있습니다. 밀레니엄 이십일 세기 문이 열린 지가 이십사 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다보스 포럼의 창시자 크라우스 슈밥이 제사 차 산업혁명을 선언한 지도 이제 십 년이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저는 일 차, 이 차, 삼 차 산업혁명처럼 이 사 차 산업혁명도 우리에게 기회가 되지 않을까, 내 생애 마지막 볼 수 있는 희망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기대를 했는데 기대와는 전혀 다르게 희망은 고사하고 내 속에서 툭 튀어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그래서 이 갈등 시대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갈등 아닌 것이 없는 나라와 나라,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남자와 여자, 지역 간, 종교 간, 그 기업주와 노동자, 뭐 젊은이와 노인, 갈등 아닌 것이 없는 이 전방위적인 갈등 시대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심각한 갈등은 보수와 진보의 이념적 갈등이 국민의 정신세계를 피폐화시키고 있는 그런 위중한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지도자를 보면서도 아, 테스형, 저 사람들이 왜 저래 묻게 됩니다. 그러면서 확증 편향, 팬덤만 남아있는 이 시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선진국임내 하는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믿고 의지했던 미국은 이제는 세계 시민 정신이 보이지 않습니다. 건강한 가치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 내가 만든 <laughs> 말일 것 같은데 미국의, 미국에 의한, 미국을 위한 자국 이기심 외에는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세계를 섬기게 된 지투 국가가 투키디데스 함정에 빠져서 전 세계를 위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지구촌 도처에서 이런 현상을 보면서 우울증, 분노, 그리고 울분을 참지 못하는 너도 나도 분노 조절 장애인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인간성이 이렇게 빨리 피폐화되어질 수 있는 것인가 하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에 가장 무서운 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돈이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나라는 신입니다. 나라는 신. 내 생각은 무조건 옳다. 내가 유익한 것이 선이다. 내 편은 옳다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는 제로섬 게임, 오징어 게임으로 꽉 차 있습니다. 너를 죽여야 내가 살고 너의 불행이 내 행복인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게임의 종국은 극단적인 양극화, 계급화입니다. 그리고 약자들의 통곡이지요. 국가와 국가, 기업과 기업, 교회와 교회, 사람과 사람의 계급화를 만들었습니다. 오늘의 계급화는 계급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계급 상승이 불가능한 쪽으로 점점 치닫고 있습니다. 개천에서 용나는 시대는 끝이 났다 라고들 합니다. 그리고 후진국을 지나서 선, 중진국을 지나서 선진국으로 나아가는 나라는 이 지구촌에서 대한민국이 마지막 끝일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이 질문을 두고 우리 나부터 캠페인은 그 대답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 것인가? 첫 번째 포럼 주제를 두고 논의하는 가운데에 바로 축소시대, 수축사회에서 찾아보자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빛의 속도로 이미 달려왔습니다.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은, 이 기-, 지구촌 기반은 수축시대 속에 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길을 찾든지 아니면 길이 없으면은 평온히 받아들이도록 수축사회를 이해하고 살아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제가 태어날 무렵 대한민국은 지구촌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칠십 년을 달려오면서 팽창시대를 걸어왔기 때문에 어려워도 힘든 일이 있어도 고난이 있어도 내일은 희망이었습니다. 언제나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이 팽창시대 이데올로기에 빠져 살던 내가 오늘 이런 지구촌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사회적인 상황을 이해한다는 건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교회는 왜 갑자기 이렇게 어려워지지? 보이, 길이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로 이어지는 한미동맹, 시장 중심 경제정책, 경제부흥을 통한 낙수효과, 그것으로 복지를 만들어가겠다는 생각에 저는 그동안 동의를 해왔습니다. 근데 왜 낙수효과가 일어나지 않지? 근데 왜 국민들은 이걸 이해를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지 하고 생각하는 가운데, 아하, 내 시각을 넓혀야 되겠다. 내 관점을 좀 더 폭넓게 봐야 되겠다 했는데 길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행여나 그 길이 여기에 있지 않을까 기대를 가지고 수축사회를 오늘 어, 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수축사회.
참 엉금엉금 기어서 밑바닥에서 오늘까지 우리나라도 저도 올라왔습니다. 부모님 모시는데 모든 것을 다 걸고 모셔드린 것 같습니다. 자녀들 교육에 그리고 교회를 성장시키는데 아마 내 생명을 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이 우리 교회를 섬기고 자녀를 섬겼습니다. 근데 자녀들과 교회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사십 대를 지나고 있는데 엠지세대를 지나고 있는데 어쩌면은 내 아이들은 사회 무대에서 내려올 때까지 수축 시대를 살아가게 되지 않을까 하는 염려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손주가 하나 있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세움이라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를 합니다. 이 세움이는 어떤 세상을 살까? 우리는 이 피라미드 인구 구조 속에서 살았는데 조금 지나니까 항아리 구조, 그리고 지금은 역삼각형 구조, 역피라미드 구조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똥파리 학번, 파리 학번, 오십팔 년생들 팔십만이 태어나다가 지금 이십만이 태어나는 시대로 지금 곤두박질 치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후 내 손주가 장년이 될 때쯤 되면은 육십 세 이상 되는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다 지구를 떠난 다음이겠죠. 그리고 대한민국은 오천만이 모르겠어요. 저는 한 삼천만쯤 된다고 저는 대략 짐작을 합니다. 그리고 구조가 아마 모르긴 하지만은, 음, 이제는 그 직사각형 이런 네모 인구 구조가 아닐까 나름대로 그림을 그려봅니다. 그러면은 모든 것이 계급화되어져 있는 사 차 산업이 지구촌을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통제하는 인공지능 에이아이들이 모든 것을 대체하는 이 사회 속에서 우리 손주는 무슨 일을 할 것인가, 그걸 위해서 뭘 공부를 시켜야 될 것인가, 그런 염려를 하게 됩니다. 이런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오늘 두 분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준비하던 무렵에 저는 제 인생의 소중한 결단을 해야 되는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교단 총회장의 길과 씨비에스 이사장의 길이었습니다. 어느 길로 가야 할는지, 또 두 길을 함께 갈 수 있을 것인지 자못 기도가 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저는 씨비에스 이사의 한 사람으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루터의 땅 독일, 칼뱅의 땅 프랑스와 제네바로 우리가 여행을 갔습니다.
루터가 구십오 개 조 반박문을 내걸었던 비텐베르그 성당 앞에서 주룩주룩 비가 내리는 자리 우산을 쓸고 쓰고 비닐을 깔고 무릎 꿇고 구십오 개 조 반박문을 다 읽었습니다. 그리고 결단했습니다. 총회장으로 섬기는 길을 한 텀은 연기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돌아와서 씨비에스 이사장으로 섬기겠습니다 하고 기도를 했고, 어, 혹독한 선거를 치르고 이천십오 년, 어, 저는 이사장으로 취임하여, 어, 십칠 년에, 어, 그 사역을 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씨비에스와 국민일보는 똑같이 기독 언론이지만은 그 방향성이 조금은 달랐습니다. 그래서 교류가 별로 없을 때이었는데, 음, 저와 국민문화재단 이사장이었던 박정하 목사님은 말이 통하는 분이라서 함께 우리가 대화를 하자, 같은 공통점을 찾아서 길을 이 시대를 함께 섬기자, 그렇게 해서, 어, 대화를 하는 가운데에 만들어진 태어난, 어, 아들 하나가 바로 나부터 땡땡, 나부터 캠페인이었습니다. 그 당시 벌써 한국 교회에 무서운 위기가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이사들과 함께 또 일본을 가면서 묵상했던 주제가 요나서였습니다. 그 요나서가 제게 감동을 주었던 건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은 나 때문으로소이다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주제를 내걸고 어떤 운동을 시작해보자. 그렇게 해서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나부터 땡땡 운동이 시작되어지고, 그러면은 우리 이사장이나 또 사장이 제 천병에서 일을 이끌어갈 수 없으니 본부장들을 한 분씩 임명하자. 그렇게 해서 씨비에스에서는 이기훈 장로님이, 국민일보에서는 우리 목사님이 맡아서 수고를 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우리가 이 일들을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 나부터라는 이 단체 이름을 짓고 나니까 이미 시민단체가 있었어요. 그때의 그 변호사님이 강지원 변호사로 기억이 되는데 맞지요? 네, 강지원 변호사에게 제가 전화를 해서 전후 사정을 말씀드렸더니 흔쾌히 양보해 주시고 또 우리가 쓰도록 허락을 해 주셨습니다. 제가 씨비에스 이사장 그 자리를 떠나고 난 다음에도 칠, 팔 년 어간 동안에 꾸준히 이 자리를 지킨 분들이 계십니다. 실행위원회라는 이름으로 또 사무국이라는 이름으로 지금도 섬기고 계시고 뒷자리에서 돕고 계신 분이 계신데 한 번만 일어서 보실래요? 실행위원들, 변창희 목사 박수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이분들이 계셔서 이 운동이 지금까지 꾸준히 이끌어오게 되었고, 이분들이 기로에 서서 이걸 이제는 마무리를 해야 되나, 한 걸음 더 앞으로 전진해야 되나 저랑 의논을 하다가 새롭게 출발하자, 제이 기를 한번 시작해보자, 그렇게 해서 오늘 포럼을, 일기 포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언론들이 많이 참여했습니다. 언론들이 여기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일어났던 그 조그마한 파문이 지진처럼 이 지구촌을 또 우리 한국 사회를, 한국 교회를 강타하는 그런 기회가 오늘 될 수 있도록 선한 길을 만들어 주실 언론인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